MSA에서 청년부 감독 겸 장년부 총무를 맡고 있는 저 이대광입니다. MSA가 98년 7월에 처음으로 팀을 만들었거든요. 올해로 한 25년째 된 팀입니다. 예. 제가 올해로 45인데 제 위로 이제 한 10살 정도 터울이는 형님들이 있으시고, 막내가 00년생이 있으니까 이게 나이 스펙트럼은 굉장히 좀 넓은 편이죠. 다른 팀에 비해서. 남들이 보기에는 뭐 동아리 농구방이라든가 여러 매체에서는 좀 폐쇄된 팀으로 나와 있긴 한데 사실 저희가 그렇진 않거든요. 뭐 들어오고 싶다라고 얘기만 남겨주시면 어디든지 간에 저희들이야 언제든지 환영하고 있습니다. 옛날 같으면 뭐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할 텐데, 그거보다는 뭐 MSA 색깔이 나는 농구, MSA 같은 농구, 남들이 봤을 때 저 MSA 농구구나 하는 것들을 좀 보여줄 수 있는 한 해가 됐으면 합니다.
제가 우연찮게 카이리 로우 2를 얻게 돼가지고 신어봤는데 생각보다 발에도 되게 잘 맞고 카이리 어빙 신발 특성상 outsole 쪽이 이렇게 둥글둥글하다 보니까 방향 전환에 있어서 좀 용이하고 편해서 뭐 카이리 로우 2를 신은 이후로부터는 계속 카이리 로우만 신고 있는 것 같습니다. 가벼운 거를 조금 추구하는 편이고요. 근데 저는 약간 조던 시리즈랑 잘 안 맞는 게 이렇게 약간 쿠션이 약간 푹신푹신한 신발들 신으면은 오히려 약간 발바닥에 좀 피로가 많이 쌓이는 편이라서 카이리가 조금 더 이게 탄성이 좀 있다 보니까 오히려 발에 좀 더 편한 것 같습니다.
발볼도 되게 넓고 접지도 되게 좋고 그리고 뭐 다른 거보다 조금 가벼운 것 같아요. 다른 신발보다. 네. 그래서 제가 좀 수비형 선수라서 좀 빠르게 움직여야 되는데 그거에 되게 좋은 것 같아요. <laughs> 크레이지 부스터인가 그거. 네, 아디다스 신발을 좀 많이 신었었거든요. 그래서 그걸 좀 세 켤레 정도 신었었어요. 발볼이 일단 넓어야 되기 때문에. <laughs> 네네.
약간 가벼우면서 접지력이 좋은 신발들을 신었는데 체중이 이제 한 10kg가 늘어나면서 약간 이제 쿠션이 더 좋고 이제 좀 더 이제 푹신한 이제 쿠션이 있는 신발을 찾다 보다가 이제 르브론을 신게 되었습니다.
뭔가 제가 점프를 많이 하다 보니까 포지션에 비해서, 그러니까 착지할 때 쿠션 좋은 걸 한번 신어봤는데 그 이후로는 이제 쿠션감이 없으면 좀 발이 좀 많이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쿠션을 많이 찾는 것 같아요. 일단 쿠션이 가장 마음에 들었고, 뭐 생각보다 접지도 좋고 제가 발목을 많이 다치는 편이어서 발볼이 넓은 걸 선호하다가 이걸 신었는데도 발목도 잘 안 돌아가고 이제 쿠션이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사실 저는 지금 사실 조단 시리즈에 꽂혀가지고 조단 뭐 35부터 지금 쭉 신고 있고요. 사실 농구화 사기 전에 저는 먼저 리뷰 채널들을 많이 보는데 그 리뷰 채널 중에서 가장 빠르게 올라오는 게 마스터욱 채널이더라고요. 그리고 그런 채널들에서 사이즈 팁이나 뭐 어떤 출시 일자들 이런 거 제가 고려해서 지금 신발을 구매하고 있습니다. 사실 조단 시리즈 지금 꽂힌 가장 큰 장점은 가벼운데 cushioning이 좋아요. 사람들이 느끼기에 cushioning이 좋다 하면 신발이 무겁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조단은 이제 cushioning에 대한 무게들은 그대로 가져가되 외피나 어떤 shoelace hole에서 가벼움을 가져가기 때문에 경량화를 이룬 신발인 것 같습니다. 지금 다시 신발이 나왔더라고요. 언더아머 커리 1이라고. 그 신발이 그때 당시에 되게 센세이션 했는데 그 신발이 이제 발목도 잘 잡아주고 cushioning도 좋고 그리고 디자인 측면에서도 너무 좋았던 신발인데 다시 요즘 매장 가니까 나왔더라고요. 항상 최고라는 프라이드를 갖고 운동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팀원들도 항상 최고고, 그리고 이제 저희 이끌어주는 이대광 감독님께서 저희들을 열심히 이끌어주기 때문에 1등 팀은 언제나 될 수 없지만 1등 주변에 있는 팀은 평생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